문주석
진주의 멕시코 식당. 아, 궁금하네.
음.
남편 어- 어디다 두고 혼자 장 보러 다니세요?
청양고추.
청양고추요?
네.
어.
청양고추.
그러니까 한국말이 아직 서투신데.
사 킬로그램 주세요.
사 킬로그램요?
네. 다군 이 킬로그램 주세요.
아, 다군이라고 하는데 당근으로 알아들으시네요.
저거 알아듣는 게 너무 신기하다, 저는.
약속이? 네.
진짜 listening 천재시다. 와.
Can I?
네. 아, 너무 꼼꼼해요. 하나하나 골라도 이렇게 꼭지라든가 이거 싱싱한 거 씨도 잘라보고 다 확인해서 삽니다. 고추 하나하나 일일이 맛도 보고. 계산서.
What is 계산서?
계산서.
아, 잠깐만요.
계산서 발행해드려요.
아, 번역기?
요즘 저것 때문에.
Useful.
예.
잘 돼요?
네. 유용하게 쓰. 어이구, 저 무거운 거를.
아이고야.
이 연약한 분께서.
씩씩하다.
저보다 힘듭니다.
전주 예쁘다.
전주 예쁘죠.
한옥마을.
아, 요즘 전주가 엄청 뜨잖아요. 네. 아, 저 갯니랑길이라 그래요. 제일 핫한 곳, 전주에서.
예, 맞습니다.
거기에 위치한 식당.
경쟁이 장난이 아닐 텐데 거기 맛있는 게 많잖아요.
예, 맞습니다.
Isn't it heavy? No. This is easier than take Sebastian as a baby and the twenty kilos do you need to take care of a baby? <laughs>
아, 씩씩하다. 이사벨 씨가.
Oh no, I think I'm doing something wrong. I broke it the other. Uh-oh.
위험한데.
어, 괜찮아요?
Lucky by me, I watched my grandmother did this many times, <laughs> so I know how to do it.
와, 뭘 끓이시는 거예요, 지금?
Oh, Dios. Vinegar chiles. It's like a banchan.
뭘 저렇게 뒤적뒤적 뭐 써놨나 보죠?
뭐야,
뭐 레시피 같은 거?
레시피 책.
Oh, Isabel Estefania.
Why? What's the problem? I forgot the garlics. That's why when I cook, I always have my book. I know the recipes, but the memory can trick you.
근데 한국 음식 같아요. 마늘을 고추 들어가고.
재료가 비슷합니다. 멕시코.
그렇죠.
Yes. We love onions and garlic.
아, 그래서 우리랑 음식이 맞구나.
고추도.
멕시코 음식이.
그렇죠.
그러니까요.
익숙해.
It's my recipe book. <laughs> Sorry.
비밀이죠, 이거.
저거 보여달라 그러면 안 되지.
Because they are the recipes from my family.
가족 레시피요.
아.
우와, 백 년 전통이래요.
어머머머머.
야, 저거 귀한 거네요.
그렇죠.
무슨 요리죠?
된장찌개 같은
와.
여섯 시간. 뭔가 향이 여기까지 느껴져.
아, 맛있을 것 같아요.
It takes me almost all my day because for cracking all the species, some people put all the species and then crack it all. But she do it one by one because she said the flavor change. So it takes a while, <laughs> but she teach me that way.
굉장한 정성을 들이네. 약간 우리로 치면 뭐 고추장, 된장 다 집에서 만들어 먹는
그러니까요.
저희가 이제 멕시코의 과나후아토라는 지역에 이제 길거리를 그대로 복원한 곳이라.
They are very traditional.
아, 이쁘다.
예쁘다. 색깔이 예뻐요.
그래, 전 딱 저, 저 영화 생각했어요.
Guanajuato.
Hola.
멕시코의 전주.
아, 그러네요.
반데라.
전주에 가면 저걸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지금.
아, 전주에 저런 게 있다는 거지.
전주 가야죠.
돌 색깔 이거는 이사벨이 직접 했습니다. 뭐 제 저는 이런 걸 잘 못해서 이사벨이 이런 페인트 이런, 이런 돌가루 뿌린 거를 이사벨이 이제 이거 전부 다
부인에게 저걸 시켰다고요?
직접 했습니다. 아니 뭐 그런 거는 훨씬 잘해요.
아, 그래요? 아.
아주 잘해요. 공구 만지는 거 같은 경우에는 이사벨이 워낙 저보다 잘하고 뭐 물론 저도 할 줄 알지만 뭐 제가 백 번 하는 것보다 그냥 이사벨이 하는 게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뭐 이런 거 뭐, 뭐 못질하는 게 뭐 남자 여자 뭐 이런 게 어디 있겠, 어디 있겠습니까? 뭐 잘하는 사람이 하는 거지. <laughs>
아니 그러면 요리도 부인이 하고 인테리어도 부인이 하고 남편은
뭐, 뭐 하세요?
뭐 하고 있어요?
설거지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친구의 생 아.
아, 친구 생일 파티에서 만났군요.
정말 민구 씨가 야, 이런 미인을 쟁취하다니. 왜, 왜 멕시코를 가시게 된 거예요?
처음에 이유가 뭐였어요?
뭐 그렇게 여행을 약간 좀 매니아였어요.
아.
그러다가 한국인이 없는 곳을 한번 가보자라는 음. 한국인이 없는 도시에서 도장 그 여권에 도장 찍기 여행식이 아니라 음. 한 도시에서 그 문화를 완벽하게 알아보자라는 그 여행 컨셉을 잡고 간 거예요.
와우.
그러니까 본인한테는 이제 육 개월만 있다 온다.
육 개월.
육 개월,
육 개월만 있다 온다 했는데 <laughs> 혼자 가서 셋이 돌아오고.
아니 근데 진짜 이런 미인을 멕시코에서 만났다는 거는 민구 씨에게는 정말 큰, 큰 행운 아닌가 싶어요.
전 해온 거 아니면 능력이 있어서 그런 거죠.
Pues me, me llamó mucho la atención su personalidad porque es muy divertido y, y habla y habla. <laughs> Entonces, Atractivo.
Atractivo. Atractivo.
본인이 계속 강요해. 매력적이라고.
남편이 밝아서 잘 어울려요.
아, 솔직히 말씀하면 얼굴보다는 성격을 봤다.
음,
뭐 이 말씀이신 거죠?
성격이.
Sí. Y
됐어. 됐어. 거기까지.
거기까지.
자.
어머.
와.
와.
어, 박찬욱 감독님이 오셨나 봐.
Estábamos un poquito aburridos. <laughs> Bueno, yo propuse venir a, a Corea. Corea es muy bueno en mercadotecnia, o sea, tiene estrategias este, muy... van a la vanguardia. Siento que necesitábamos, necesitamos como aprender esa otra, esa otra parte. También, o sea, teníamos el niño chiquito y es, queríamos que, que conociera esta otra parte de lo que él es.
와, 불맛 진짜 엄청나겠다.
오, 맛있어요. 와, 제육볶음 같아요.
오,
약간 우리나라 제육볶음 같아.
야, 비주얼 봐라.
와, 이거 너무 맛있겠다.
아, 케사디야, 예.
케사디야.
뭐 다 한 번쯤 드셔보셨잖아요, 이런 멕시코 음식.
많이
타코, 요거 뭐, 뭐.
네, 뭐.
해보죠.
아, 침 넘어가.
침 나와요, 침.
음.
어, torta.
저기에 있는 고기 소스가 다릅니다.
과카몰리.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너무 맛있어, 과카몰리. 아보카도 소스.
Ay, así está ya bien, ¿no? Tenemos ahí uno. Para que se alcance a ver bien.
저 첫 손님은 안 잊혀질 것 같아요. 음.
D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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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uda, no habla inglés.
Welcome, México.
판초 입혀요?
예.
억지로 입히나 봐요.
여기 가면 입어야죠.
멕시코 왔으니까 입어야죠. Taco con piña asada.
It's a recipe from my family, so I recommend you the pastor. The pastor. El pastor. Dos quesadillas, ¿cómo se llama? Y tacos y michelada.
뭐예요?
저 맥주잔을 뭐 하는 거야?
Michelada.
첼라다.
Wow.
Mexican cocktail.
와, 대박이다.
저거 무슨 까나리 액젓 이렇게 섞어서 먹는 벌칙 음료.
어머,
대박이다.
어머.
매워요?
음,
조금 spicy.
아,
많이 쉬어요.
우리 입맛에 맞아요?
저는 먹는데 일 년 걸렸거든요. 근데, 근데 미국인이나 아니면은 뭐 네, 외국인들은 한 많이 시킵니다.
외국인들.
두세 잔 많이 시키고 멕시코에서도 이제 더울 때나 항상 음식 시킬 때는 미첼라다랑 같이 시켜서.
아, 음식 맛이 지금 맛있다고 난리 났어요, 손님, 첫 손님들이. 어, 너무 다행이다.
My grandmother will be proud. Yes, it's very good when someone like your job. <laughs>
거의 뭐 문전성시인데요, 이 정도면?
오, 맛있겠다.
어, 민구 씨도 직접 들어가서 뭐 하는군요.
예.
어, 왜 이렇게 손님 많아?
단체 손님이 왔어.
딩동벨 건 미 와서요.
아, 우리 사장님이 한국말을 좀 못하시는 게 조금은 답답하긴 하네.
귀여워요. 미 왔어요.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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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This one, this one, 하나 하나.
저렇게 시키면 진짜 주방 불나거든요.
Our salad finished for today. All finished. 미안해요.
살라.
어, 어떻게 다
샐러드인데 살라라고 들었어.
네.
아,
재료가 없다고요.
샐러드 말하는 건가? 이건 그냥 과자 타코 치즈 그거고 안에 뭐 그 고기랑 섞어서 하는 거 같아.
그래, 이걸 역할을 바꿔야 돼.
바꿔야 돼요.
근데 이제 멕시코다 보니까 멕시코 사람이 직접 이렇게
그쵸.
그것도 중요하죠.
하는 부분이 좀 약간 그게
그것도 중요하죠.
I was trying to understand. <laughs> I catch the words I know and the expressions. A lot of our customers are Korean, but uh, how do the Koreans say? Uh, 조금씩, 조금씩. <laughs> One step at a time.
손님들 어, 손님들
답답해 죽겠어요.
답답해서 달려갑니다.
답답해요.
바로 달려갑니다.
이거 제가 다 먹어요?
아, 표정들이 다 행복하세요.
다들이 좋아하네요.
맛있나 보다.
소스해서 드세요. 소스 하는 거 맛있다.
그래도 다들 만족하는 표정이에요.
That's vegan too.
And the nachos are on. I'm from Mexico. My family's Mexican, so this tastes like home.
아.
It tastes even better than your mother, but don't tell your mother.
좋네요.
근데 분위기 좋아요.
행.
아이? 그렇게 손님 많았었는데?
쉬는 날인가요?
다른 식당은 잘 되고 있네요. 그렇죠. 조금씩 조금씩 없어졌네요.
오이.
아니? 어디 갔죠?
갑자기 확 줄었어요?
진짜 다른 가게들은 손님이 많았거든요.
뭐지? 음. 왜 그렇지?
No tenemos que vender.
Viernes, sábado y domingo, sí.
Dos personas.
Tres personas.
Tres personas.
Tres personas, tres. Tired. <laughs> I think it's more tired no having customers than have a lot
그쵸.
그러니까.
of customers.
정신적으로는
사람이 없으면 왜 사람이 없을까 밖을 쳐다보면은 사람이 없더라고요. <laughs> 자꾸 뭐 없는지 알면서 자꾸 보게 되는데 없습니다. 평일에 너무 없어요.
역시 아까 얘기하신 게 첫째
그쵸.
믿으지 말라고.
오픈할 때는 사람이
오픈할 때 지인들이 한 번씩 오거든요.
아, 낮에 손님이 특히 없구나.
한 테이블밖에 없으면.
평일도 굉장히 안 좋아요. 화요일 날하고 목요일 날이 전주 사람들만 있고 조금 저희가 좀 주말에 비해는 너무 낮습니다. 아주 낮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게 보통 심각한 게 아니네. 아이고.
Mira, mira, había mucha diferencia. Y ahorita como que todos se están emparejando, pero están subiendo. Porque después de eso así como que sí, no, nos, pero sí nos falta como el lonche, porque por ejemplo todas esos, esas horas son horas muertas.
불안하겠어요.
Son horas muertas que hay que pagar empleados, que hay que pagar mesas. Porque a la hora del lonche, por ejemplo, hoy, hoy se fueron dos mesas. Pero por ejemplo, este, ¿qué podemos hacer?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장사가 잘 되다가 안 됐어요. 뭐 어, 어떤, 예, 예, 예.
오픈빨이라고 했죠, 제가.
어떤, 어떤, 아,
아,
오픈빨 딱
예.
어렵다.
끝나면 힘들어요.
어,
다시 시작해야
장사 안 해도 괜찮아요?
낮에
돼.
예? 네.
환산하던데 어떻게 해요?
그래서 저희가 점심 장사를 접었었습니다.
음.
아, 아예 뺐어요?
대화를 하고 나서 예, 뺐습니다.
아.
뭐 공과금이나 인건비 문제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안 해.
네네.
네.
뭐 점심하고 뭐 저녁 먹기 전까지 여섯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매출이 확 주는 건데.
그러니까요.
반으로
밤에만
아, 이게
주는
하면.
과연 해법으로 지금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뭔가 좀
거잖아요. 음.
아이고.
극단적인 조치만 취해놓은 상태인데 갑자기 굉장히 뭐 잘 될 것처럼 이러다가 시련이 닥쳤어요.
음. 마음이
네.
이 난관을 도대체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아파요.
음. 자, 누군가 오, 오고 있어요.
손님이었으면 좋겠다.
오!
머리 보니까.
어, 머리가 따당.
따단.
아, 저기 갔어요, 이 가게에.
아이고.
아, 이웃집 찰스 사장 제가 처음으로, 네, 처음으로 제가 떴습니다.
아, 그래서 아까 굉장히 친한 척했던 게 이유가 있었구나.
잘했어요.
네.
아,
저, 저기가 입구인 줄 알았어요, 저는.
아,
골목으로 들어오세요구나.
어디로 들어가?
문이 애매해. 어디 여기? Hi!
근데 누가 봐도 저기가 지금 입구인 줄 알고 열개는 생겼어요. 어.
멕시코 분이세요?
예, 멕시코 사람. 한국 사람입니다.
아, 한국 사람이에요?
<laughs> 멕시코 분인 줄 알았구나.
되게 특이하게 생기셨다.
<laughs> 그렇죠.
이사벨.
Nice to meet you.
Very nice to meet you. 어, 이사벨 되게 예쁘네요.
Ay, gracias.
<laughs> 여기가 멕시코 식당.
그건 알아듣네요.
아, 아니 근데 내가 들어오다 보니까 저 입구 출입문이 난 저쪽에 있는 줄 알고 열었는데 안 열리더라고.
예. 예, 안 열어서 간 사람이.
맞아요. 다들 오해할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입구가
딱 봐도 여기가 예쁜데.
응.
앞에는 문을 닫아놓고 있고
음.
응.
저거 봐, 사람들이 자꾸 그냥 지나가잖아.
아, 이 가게 닫았나 보다 생각을
그렇죠.
네, 뭔지 모르고.
하고.
예, 맞습니다.
오늘은 안 하네?
다른 가게로 많이 생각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음.
아이고, 저거 굉장히.
그냥 사진만 찍고 가는 거야.
앞에 있을 사람이 없어요. 부엌이 뒤에 있다 보니까 사람 하나 뽑자니 지금 현재 조금 체제가 아직 안 잡힌.
아니면 그럴 수도 있잖아요. 문을 열었을 때 여기서 띵동 하는 뭐 뭐가 울리게끔 그래서 사람이 왔다.
아,
그러면 일하다가도 가서 아, 오셨어요?
그쵸, 벨.
그, 뭐 앉아 계세요?
맞습니다.
들어오는 공간을 가장 편한 동선으로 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예.
그거 괜찮네. 그거 괜찮네.
괜찮은 아이디어네.
어, 괜찮은 아이디어요.
앞에 사람이 차 있어야 되는데 사람이 사람을 부르는 거거든요.
그쵸. 사실 가게에 누가 없으면 들어가기가 조금
아,
맞아요.
그래요.
우와.
근데 처음 페이지를 사람들이 그냥 넘기더라고요.
넘기지. 이게 눈에 확 안 들어와. 그리고 길어.
말이 참 어렵다. <laughs> 뭐 아무래도 멕시코 음식이니까.
다 어렵지.
그렇죠.
낯선 메뉴잖아요.
네.
사실은 한국 사람한테 일단 낯선데 그런 메뉴판을 봐도 뭘 시켜야 될지 모르는 거지.
맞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읽, 읽는데 한 삼십 분 이상 걸려.
그럼요.
하면 모르겠어요.
주문 결정하는데 십 분, 십오 분이 걸리고 그리고 오더하고 음식 나오는 데까지 삼십 분이 넘어가잖아.
아,
그럼 사람이 막 짜증나기 시작하는 거야.
삼십 분은 좀
우리, 우리 또 급하잖아,
그럼요.
특히 점심시간.
성격들이. 그래요.
저희 가게도 막 화내요.
아,
그래서 오더를 빨리 쳐야 돼. 뭐 베스트 메뉴를 하든 뭐 주인장 추천 메뉴를 하든 이 집에 왔을 때 이건 꼭 먹고 가라 라는 느낌의 메뉴를 한 두 가지 정도? 하나 두 가지 정도를 그냥 추천해줘.
예.
주방도 그러면 편해지는 게 주문이 거의 몰릴 거야.
예.
한 두세 가지 메뉴로.
예.
거기에 맞게 준비하는 양부터 그 속도도 계속 빨라질 거야.
예.
I'm going to bring you.
아, 이, 이게 가장 중요한 순간인데.
억지로 억지로 저걸 입힌 입혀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 모자까지 쓰고.
모자까지요?
잘 어울려요.
근데 왜, 왜 이렇게 잘 어울려?
멕시코 사람 같아요.
음.
이 저거 입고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맛이 어땠어요?
맛있다는 멕시코 말이 뭐예요?
Qué rico.
이게
Qué rico.
리코.
백 년 역사를 자랑하는 레시피로 만든 건데.
Qué rico. 인사동이나 이런 데 가면 한정식집 있잖아요. 뭐 궁중 한- 한정식 뭐 이렇게 그 멕시코 전통 가정식 이런 느낌인 것 같아.
네. 예. 예.
음, 그냥 프랜차이즈로 소개된 멕시코 식당하고 좀 다른데?
예.
달라.
아, 진짜요?
네, 다른 집하고 다르더라고요.
음.
그냥 보통 샌드위치보다 훨씬 맛있고 한국 사람 입맛에 막 빵빵 입안에서 터져. 매운 그 맛이 기분 좋은 매운맛 있잖아.
아, 맛있겠다.
오리지널 느낌은 너무 나니까 좋은데 이걸 사람들이 좀 널리 알릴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이게 얼마지?
이게 만 오천 원이고요.
만 오천 원.
Ah, no, catorce, quince.
저 지방에서 꽤 비싸요.
아, 그런 거예요?
우리가 돈이 그만큼 안 되니까 대학생 돈은
아, 대학생.
그렇죠.
가격이 좀 낮아졌으면 되지 않을까.
만 오천 원은.
반만 주고 구천 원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 만 원 밑으로 떨어지잖아.
Yes.
그럼 사람도 더 많이 와.
더 많이 시킬 수도 있고 한 테이블에서.
어, 이것도 시키고 이것도 시키고 이것도 시키고 먹고 싶은 거를 자꾸 시켜본단 말이야. 그러면 멕시코 음식을 더 알릴 수 있지. 근데 내가 이렇게 봤을 때 이 골목을 이렇게 내가 걸어봤거든? 근데 이 가게가 뭔지를 잘 모르겠어.
아.
간판만 봤을 때는 이 가게가 어떤 가게인지도 잘 모르겠고.
커피숍 같아요.
그래서 보면 저기, 저기도 다 이렇게 한글로 돼 있잖아.
예쁜 커피숍.
예.
저기도 다 한글로 돼 있잖아.
맞아, 맞아.
여기다가 벽에다가 한글로 가게에 간판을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에 이렇게. 아주 hot place가 될 것 같아. 봄에 내가 다시 오, 오면 진짜 그땐 사람이 꽉 차서 대박 날 것 같은 느낌이야.
예. 될 때도
화이탕 뭐야?
Áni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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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Ánimo. Ánimo. 예.
예.
우리 전주로 갑시다. 아, 근데
저도 꼭 갈게요.
예, 부탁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Sí.
카바소스.
가문 대대로.
가문 대대로.
음식 중에서 제일 추천해주고 싶은 거 저희가 먹어보기. 아, 아.
You have to learn Korean.
Yes.
In Korean, you can make a joke or you can explain that Mexican food and where you come from. So the customer, they're gonna trust you.
대대로 내려오는.
대대로 내려문.
내려오는.
어렵죠? 이런
진짜 어려운 거 알려줘요.
대대로 내려오는 대대로 내려오는.
우리도 못하는 대대로 내려오는.
초보자한테.
저럴 땐 그냥 칠판을 들고 있으면 되잖아.
그렇네요.
칠판에 써서 쭉 이렇게 그냥 이렇게만 하면 되잖아.
마셔서십니까?
마셔서십니까?
좋아하십니까?
좋아하십니까? 네, 추우세요?
추, 추세요?
추우세요?
추세요? Es muy difícil la pronunciación en coreano.
음.
우리 메뉴 카바소스 가문 대대로
귀엽다.
대대로 내려놓은 대대로 내려놓은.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해요.
금방 배우셔요.
어, 춤추면서.
네, 우리 메뉴 카바소스 가문 대대로 내려오는 레시피입니다.
오, 레시피 너무 잘했어요.
신뢰감 빡.
Gracias.
우리 메뉴 에, 까바소스 가무.
아, 뭔지 모르겠어요.
제대로 내려는 레시피입니다.
뭐래? 손님이 뭐래?
eighty years ago.
뭐 틀려도 괜찮아요.
What did they say? Oh, oh, 알아, 알아. No. So I think they understand me, my Korean.
어, 저 떡 너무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이 동네 옆에 분들하고 친해놔야 돼.
아.
나는 왜 안 줬냐고요, 저 떡을.
오늘 좀 들고 오시지.
Kind of say hi to your neighbors. Yes. At least in Guanajuato, we don't have this kind of, of culture.
그래, 우린 저게 참 중요하잖아요, 그죠?
맞아요. 다 같이 살아야죠.
그래, 이런 횟집 가게 이런 아저씨 사장님들하고 친해놔야 돼.
안녕하세요. 저는 멕시코 사람 이사벨입니다.
멕시코.
네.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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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분도 약간 멕시코 풍인데.
그러니까.
해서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아, 예, 말씀 이쁘게 하시네. 응?
맛있게 드세요.
저 그때 먹어봤거든요.
어, 예.
진짜 맛있어요. 두 번 갔어요, 두 번.
어머.
제가 소문
입소문 좀, 예, 내주세요. 네.
손님 많은데 비결이 어떻게 됩니까?
손님이요?
예.
얼굴.
다 갖췄네, 여기도.
저 장사 잘할 거예요.
전주 남자분들이 약간 좀 황당한 부분들이 있어요. 묘한 자신감 그런 거 있잖아요.
Ay, gracias.
Korea.
Gracias.
오케이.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we are the one. 여기 장사를 하는 데잖아요. 뭔가 치열하게 서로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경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따뜻하게 뭔가 따뜻한 것 같아요. 뭔가 따뜻하고 좀 약간 네, 좀 뭔가 따뜻하네요. 저도 돌렸어야 됐는데.
안녕하십니까, 형님.
이거는 떡하고 케사디야 카바소스 가문 만들어서요.
레시피로 만들.
레시피 만들어서요.
어, 여기 뭐 오픈하려는 집인가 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일식 꼬치 예.
네.
서로가 잘해서 같이 가야죠.
같이
상권 상권 살려야죠.
네.
아, 누가 살리겠어요? 우리 우리들이 살려야지.
다 같이 잘 됐으면 좋겠다.
결국에 상권이 다 잘 돼야 내 가게도 잘 되는 거잖아요, 그죠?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거 진짜 한국 문화 중에 딱 한국 문화예요. 다른 나라에 없어요. 그냥 떡 돌리는 거, 이사 오거나 이런.
음.
I think we have good neighbors and meeting them give me energy and strength to continue working. Fighting.
파이팅!
신혼부부 같대요.
그래요. 아유, 됐다 됐어. 느낌 좋다.
느낌이 좋아요.
네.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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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